사랑하는 형제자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스데반의 설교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고자 합니다. 스데반의 설교는 사도행전 칠 장 일 절에서부터 오십삼 절까지 매우 긴 설교인데, 그래서 그 설교의 핵심이 무엇인가를 찾기가 어렵습니다. 그러나 이 시간에 그 설교의 핵심 부분을 우리가 살펴봄으로써 스데반의 설교가 얼마나 정말 유능한 설교인가를 깨달을 수 있기를 바랍니다. 스데반의 반대자들은 구레네인, 알렉산드리아인, 길리기아와 아시아에서 온 자유민들이었다고 육 절 구 절에 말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자유민이란 자유롭게 된 노예들과 그들의 후손이란 말입니다. 이들이 회당에서 스데반과 논쟁을 한 것을 보면 유대인들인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유대인들로서 자유인이 되었다는 뜻이겠죠. 이들이 공회 앞에서 거짓 증인을 세워 스데반을 모해하여 말하기를 스데반이 거룩한 곳과 율법을 거역한 자라고 말하였습니다. 이에 대한 반박으로 스데반의 설교는 거룩한 곳, 참 성전이죠. 어, 성전이요, 율법의 완성자로서의 예수님을 증거한 것입니다. 첫째로 참 성전이 되신 예수님. 스데반은 참 성전이 되신 예수님을 증거하기 위하여 구약의 역사를 통해서 하나님이 임재하신 곳이 어디인가를 증거합니다. 유대인들이 성전을 소중히 여긴 것은 성전이 진 건축학상의 장엄함 때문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거기에 그 이름을 두시고 거기에 그의 백성을 만나시겠다고 약속하셨기 때문입니다. 몇 개의 시편은 시편을 살펴봄으로써 이스라엘이 성전을 얼마나 사랑하고 있는가 하는 것을 우리가 알 수가 있습니다. 한 예로 시편 이십칠 편 사 절에 보면 내가 여호와께 바라는 한 가지 일, 그것을 구하리니 곧 내가 내 평생에 여호와의 집에 살면서 여호와의 아름다움을 바라보며 그의 성전에서 사모하는 그것이라. 응? 여기서 말하는 성전은 건물로서의 성전이 아니라 하나님의 임재의 장소로서의 성전입니다. 스데반은 네 명의 주인공들이 지배했던 구약의 시대를 골라내서 그 시대에 하나님의 임재가 어떤 특정한 장소에 제한된 것이 아니라는 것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첫 번째 시대가 아브라함의 시대인데요. 아브라함의 시대에 하나님의 임재. 이 절을 보면 스데반이 이르되 여러분 부형들이여 들으소서. 우리가 우리 조상 아브라함이 하란에 있기 전에 메소포타미아에 있을 때에 영광의 하나님이 그에게 보여 라고 했습니다. 여기서 스데반이 영광의 하나님이라고 부른 것은 하나님이 아브라함에게 나타나실 때에 영광스러운 모습을 상세히 묘사하려고 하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은 그와 그의 가족이 다른 신을 섬겼을 때 먼저 그에게 나타나셨습니다. 아브라함이 우생, 우상 숭배하고 있을 때에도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나타나셔서 네 고향과 친척을 떠나 내가 네게 보일 땅으로 가라고 말씀을 하셨습니다. 하나님은 어디에 있는, 누, 어디에 있는 누구에게나 나타나셔서 말씀하시고 보내시고 약속하시고 심판하신 분이십니다. 우르에서 하란으로, 하란에서 가나안으로, 가나안에서 애굽으로, 애굽에서 다시 가나안으로, 가나안으로 하나님은 그의 백성의 순례여행의 각 단계를 인도하고 계셨습니다. 그 다음에 하나님은 할례 언약을 아브라함에게, 그 다음에는 이삭에게, 그 다음에는 야곱에게, 그 다음에는 열두 에, 에, 족장에게 하셨습니다. 그러므로 거룩한 장소가 있기 전에 거룩한 백성이 먼저 있어 하나님이 그들에게 맹세하셨습니다. 성전은 건물이 아니라 하나님의 백성이 곧 성전인 것입니다. 두 번째로 요셉 시대의 하나님의 임재. 요셉은 형들의 식으로 애굽에 팔려갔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이 그와 함께 하심으로 종살이에서 총리까지 되었습니다. 그를 통해서 그의 백성을 애굽으로 인도하셨고 요셉과 함께 계신 하나님은 그 백성과도 함께 계셨습니다. 하나님은 아브라함과 이삭에게 애굽에 내려가지 말라고 약, 약 말고 약속의 땅에 머물라고 하셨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야곱에게 가나안과 애굽의 근처인 브엘세바에서 밤에 보이신 환상 중에 애굽으로 내려가기를 두려워하지 말라고 말씀하셨습니다. 하나님이 함께 내려가실 것이고 거기에서 그에게 복을 주실 것이며 궁극적으로 그를 다시 데려오시겠다고 하셨습니다. 하나님은 음, 장소가 어디든지 그의 백성이 있는 곳에는 함께 하신 분입니다. 세 번째는 모세 시대의 하나님의 임재. 모세의 인생을 나누면 사십 년씩 세 시기로 나눌 수 있습니다. 처음 사십 년은 나면서부터 죽을 운명이었지만은 하나님의 보이지 않게 하심으로, 함께 하심으로 살아 애굽의 왕궁에서 모든 지혜를 배워 그 말과 하는 일에 능하였습니다. 그러나 그의 인간적인 혈기로 자기 백성을 도우려다가 실패하고 미디안 광야로 도망가게 됩니다. 두 번째로 어, 사십 년은 목자 생활을 하던 중 하나님이 그를 찾아오셨습니다. 천사가 시내산 광야 가시나무 떨기 불꽃 가운데 나타나셔서 그에게 가까이 간 모세에게 말씀하셨습니다. <clears throat> 네 발에 신을 벗으라. 네가 서 있는 곳은 거룩한 땅이니라. 네 발에 신을 벗으라. 네가 서 있는 곳은 거룩한, 어, 서 있는 건 거룩한 땅이라고 말씀하신 것은 하나님이 계신 곳은 어디나 거룩한 장소라는 뜻입니다. 비록 그가 있는 땅은 실패와 좌절의 땅이었지만 하나님이 계심으로 거룩한 땅이 된 것입니다. 하나님 애굽에도 임재하신 하나님이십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은 내 백성이 애굽에서 괴로움을, 괴로움 받음을 확실히 보셨고 그 탄식한 소리를 들으셨고 그들을 구원하려고 애굽에 내려오셨고 모세를 애굽으로 보내려고 하셨던 것입니다. 세 번째 사십 년은 광야 생활을 할 때 임재하신 하나님이십니다. 스데반은 모세를 소개하기를 자신과 같은 예언자로서의 메시아, 예수님이죠. 예수님 오실 것을 예언한 사람이라 하였습니다. 그 백성과 또 시내산에서 그에게 말하던 천사와 함께 광야의 교회에 있었던 사람, 그리고 산 말씀, 곧 하나님의 신탁을 받아 그의 백성들에게 전해준 사람이었습니다.
이 대단한 특권을 받은 민족이 하나님의 말씀을 듣지 않은 것이 얼마나 큰 죄입니까? 그 조상들과 같은 똑같은 짓을 하고 있는 사람들이 바로 지금 자기를 죽이는 자들이라고 스데반은 말하고 있습니다. 예, 모세가 애굽 궁전에서 교육을 받고 있을 때나 떨기나무 불꽃 가운데 나타나셨을 때나 광야 생활에 나타나셨을 때에, 응? 모세의 경험에서 배울 수 있는 교훈은 하나님은 모든 곳에 임재하며 계신다는 것과 하나님이 계신 곳은 어디나 성전이라 하는 것입니다. 네 번째 단계는 다윗과 솔로몬 시대의 하나님의 임재입니다. 백성들이 광야에 가지고 있었던 증거의 장막, 이 처음으로 언급된 것은 이 네 번째 시기 다윗 시대에서였습니다. 장막과 성전에 대해서 언급하면서 스데반은 이 둘 중에 어느 것의 품위도 손상시키지 않습니다. 그와 반대로 이스라엘 역사의 가장 중요한 인물들 중 일부 모세, 여호수아, 다윗, 솔로몬과 이 장막은 관계가 있다는 것입니다. 더구나 장막은 모세에게 말씀하신 이가 명하사 자기 본 그 식대로 만들게 하신 것이다. 응? 그리고 나서 조상들은 여호수아와 함께 장막을 이 사람들을 이방 사람들을 쫓아내고 그들이 차지한 땅에 가지고 들어오게 했다는 것입니다. 오랫동안 그것은 예, 그 장막은 국가 생활의 중심으로서 심지어 다윗 시대까지 그 땅에 남아 있었습니다. 다윗은 하나님의 은총을 입은 사람으로 예, 하나님께 더욱 튼튼하고 영구적인 집을 짓게 해달라고 청했지만 예, 하나님은 그의 요청을 거절하였습니다. 그리고 솔로몬이 그를 위하여 집을 지었습니다. 성전을 지었죠. 그러나 장막이나 솔로몬이 지은 웅대한 성전이나 어떤 것이 더 중요한다고 말할 수가 없습니다. 왜냐하면 지극히 높으신 이는 손으로 지은 곳에 계시지 아니하시기 때문입니다. 솔로몬도 그 사실을 이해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참으로 땅에 거하시리까? 하늘과 하늘들의 하늘이라도 주를 용납하시지 못하였거늘 하물며 내가 건축한 이 성전이 오리까. 열왕기상 팔 장 이십칠 절에서 이렇게 말씀, 말했습니다. 이상에서 살펴본 대로 스데반은 이스라엘의 하나님은 어떤 장소에 제한되지 않는 순례의 하나님이십니다. 아브라함이 아직 이교적인 메소포타미아에 있을 때에 영광의 하나님이 그에게 나타나셨다는 것. 하나님은 요셉이, 요셉이 심지어 애굽에서 종노를 하고 있을 때에도 그와 함께 계셨다는 것. 하나님께서 미디안 광야에서 모세에게 오셨으며 그러므로 그 장소를 거룩한 땅으로 만드셨다는 것. 비록 광야에서 하나님께서는 장막과 회막에 거하며 행하셨지만은 지극히 높으신 분은 사람의 손으로 만든 것에 계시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성경 자체로부터 하나님의 임재는 한 장소에 국한되지 않으며 어떤 건물도 그분을 제한하거나 그분의 활동을 방해할 수 없다는 것을 분명히 알 수가 있습니다. 그분은 엄숙한 언약에 의해 그들의 하나님이 되시겠다고 맹세하셨습니다. 그러므로 그분의 언약에 따라 그들이 있는 곳이라면 어디에나 그분도 계십니다. 그들이 하나님의 백성이 있는 곳이라면 어디에나 그분 하나님도 계시다는 뜻이죠. 성전이 하나님을 만나는 곳이라고 하면 바로 예수님이 성전이 되신 것입니다. 예수님이 바로 하나님을 만나는 장소가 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성전보다 더 큰 이가 여기 있다고 마태복음 십이 장 이십 절에 말씀하셨고, 손으로 지은 이 성전을 내가 헐고 손으로 짓지 아니한 다른 성전을 사흘에 지으리라 마태복음 마가복음 십사 장 십팔 절에 말씀하셨습니다. 예수님 바로 성전입니다. 예수님 죽인 그들은 성전을 파괴시킨 죄인들이 되고 마는 것입니다. 두 번째로 율법을 완성하신 예수님에 대해서 스데반은 증거합니다. 거짓 증인들은 두 가지 신성 모독의 죄를 범했다고 비난했죠. 즉 거룩한 곳 성전을, 성전과 응, 율법을 거스려 말한다는 것입니다. 그들은 성전을 율법보다 더 중요하게 생각했지만 성전은 율법을, 성경은, 성경은 율법을 성전보다 더 중요하게 말합니다. 그런데 그들은 스데반이 율법을 거역했다고 말하지만 사실은 그들이 오히려 이전에 있었던 그 조상들과 같이 율법을 무시한다고 말합니다.
삼십칠 절 삼십팔 절 보면 이스라엘 자손에 대하여 하나님이 너희 형제 가운데 나와 같은 선지자를 세우리라 하던 자가 곧이 모세라. 시내산에서 말하던 그 천사와 우리 조상들과 함께 광야 교회에 있었고 또 살아있는 말씀, 말씀을 받아 우리에게 주던 자가 이 사람이라. 스데반은 모세는 참 율법의 완성자로서 예수님이 오실 것을 예언했고 예수님 하나님이 모세를 통해서 산 말씀 곧 율법을 주셨다는 것을 증거했습니다. 그런데 모세를 거역했던 조상들처럼 그들이 지금 율법과 예언자를 거역하고 거역한다고 책망하고 있습니다. 여기 칠 장 오십일 절 오십삼 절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목이 곧고 마음과 귀를 귀에 할례를 받지 못한 사람들아, 너희도 너희 조상들과 같이 항상 성령을 거스리는도다. 너희 조상들이 선지자들 중에 누구를 박해하지 아니하였느냐? 의인이 오시리라 예고한 자들을 그들이 죽였고 이제 너희는 그 의인을 잡아준 자요 살인자가 되나니 너희는 천사가 전한 율법을 받고도 지키지 아니하였느니라. 스데반은 담대하게 의회위원들을 목이 곧고 마음이 마음과 귀에 할례를 받지 못한 사람들이라고 말합니다. 완악하다는 말은 모세와 예언자들이 이스라엘에게 적용시켰던 말입니다. 너희 조상과 같이 항상 성령을 거스린다고 말합니다. 스데반은 그들이 성령과 메시아와 율법을 거스리는 죄를 범했다고 말합니다. 그들은 의인이 오시리라고 예언한, 예고한 그들을 죽였고 이제 너희는 그 의인을 잡아준 자요 살인자가 되느니라고 말을 했습니다. 그의 조상들은 의인이라 의인이 오리라 하는 예언자들을 죽였는데 그들은 의인 곧 예수님을 죽였습니다. 또한 그들은 천사가 전해준 율법을 받고도 지키지 않았다고 말합니다. 스데반은 메시아가 오신 것을, 오신 것은 성전을 대신하고 율법의 완성을 위해서 오셨는데 그를 거절했다는 것입니다. 스데반은 자기를 변론한 것이 아니고 그리스도에 대한 증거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칼빈이 말한 대로 성전이 되시고 율법을 완성하기 위하여 오신 예수님을 영접할 때 예수님을 통해서 하나님을 만나고 율법의 성취를 가져온 것입니다. 스데반은 이 진리를 증거할 뿐만 아니라 그 예수님을 바라보면서 순교합니다. 그는 예수님 안에서 진정한 평안을 맛보면서 거룩한 순교를 한 것입니다. 스데반이 성령이 충만하여 하늘을 우러러 주목하여 하나님의 영광과 및 예수께서 하나님 우편에 서신 것을 보고 말하되 보라 하늘이 열리고 인자가 하나님 우편에 서신 것을 보노라. 네. 이 얼마나 멋있습니까?
우리도 스데반처럼 예수님을 바로 알고 예수님을 증거하는 삶을 산다는 것이 얼마나 멋이 있는 삶인가를 알아야 할 것입니다. 예수님의 증인으로서의 삶처럼 복된 삶이 어디 있습니까? 우리도 스데반처럼 예수의 증인으로 사는 복된 인생이 되기를 간절히 기도합니다. 아멘.